예술적인 방면 있잖아요. 시뿐만이 아니라 음악이든 뭐 이런 건 사실 구십구 퍼센트는 타고나는 것 같아요. 그런 재능은 구십구 퍼센트는 타고나고 뭐 일 퍼센트는 자기 이제 그걸 어, 어떻게 가다듬냐 이거, 이건데, 편지 쓰려면 사실 한 장도 못 쓰는 사람들 많아요. 그, 그 타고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글 쓰는 거에 대한 소양은 뭐 글도 그랬고 그림도 그랬고 뭐 음악도 그랬고 조금 재능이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그래서 그쪽 방면으로 이제 상도 뭐, 뭐 아무튼 뭐 교내 대회 뭐 이런 거지만 뭐 계속 타고 그랬는데, 어, 글 쪽으로 간 거죠, 제가. 그 뭐냐면 간섭을 안 받으니까 미술이라든지 뭐 음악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문적인 저기가 있어야 되고, 어, 서포트가 있어야 되고, 근데 저는 글 쓰는 건 그냥 저 혼자 누구 간섭도 안 받는 거고, 그리고 뭐 그 기본 일기였어요, 일기. 음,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쓰기 시작했던 일기가 저 군대 들어가서도, 어, 그때는 못 쓰겠어요. 일기 이런 거 기록을 못 남기겠어요. 예, 밤에 몰래 써가지고 이제 한 권 되면 이제 면회 오신 분들 편에 이렇게 주소해서 보내드리고 해서 제가 한 스물다섯 가지 쓴 것 같아요, 일기를. 썼는데, 음, 결국은 뭐 이제 그것도 어느 순간에, 어, 뭐 부질없는 짓이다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부슬비, 보슬비 내리는 이제 어떤 새벽에 스물다섯 무렵인데, 제 이제 프로필 사진 이게 스물일곱인데 거의 이, 이 무렵 같아요. 가장 힘들었지만 가장 저한테는 이제 좋았던 시절인데, 그때까지 가지고 있던 사진, 뭐, 뭐 일기, 뭐, 뭐 상장, 저에 관련된 거 그런 건 그냥 다 태워버렸어요. 그, 그 당시에. 지금은 조금 아쉬운데. 어, 그래서 이제 그 일기 쓰는 게 이제 기본이 된 거죠. 다른 특별한 수업을 받았다기보다. 근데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건 제가 고등학교 때 성장통을 굉장히 크게 앓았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유학이라고 해서 간 건데, 그 하숙집 옥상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그때만 해도 천안이 뭐 그렇게 번성할 때가 아니었거든요. 그 신부등이 다 논바닥이고 지금 터미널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누워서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이렇게 올려다 보니까 그 별이 푸사하게 빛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의문이 드는 거죠, 이제. 아, 저 별이 진짜, 저 별이 내가 보는 게 이게 맞나? 음, 그러잖아요. 뭐 수십억 광년 전에 출발한 빛이 내 눈에 들어온 거니까 지금은 그 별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보고 있는 실체가 진실인가 거짓인가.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존재에 대한 그 어떤 큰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글을 쓰기 시작했고, 음, 출가의 꿈을 꿨었죠. 그때 제가 출가의 꿈을 꿨었는데, 어머니가 어떻게 보면 지금 지나칠 정도로 굉장히 이제 그 당시에는, 음, 그 당시에는 간섭이죠. 다치고 엇나갈까 봐 항상 그 모든 일에 대해서 저기를 하시니까 한편으로는 또 그 기대를 또 내가 매몰차게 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음, 부처님도 장가를 간 다음에 출가를 했는데, 그러면 이제 내가 애는 낳고서 내가 그때 출가하자. <laughs> 그런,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하고, 그 전에도 또 한번 좀 약간 이게 좀 정상적이지 않아요. <laughs> 출가한다고 또 밤에 어, 총각 때 어머니 아버지, 요 무렵에 요 무렵 어머니 아버지한테 큰 절 드리고 이제 밤에 나갔는데 막상 그냥 생각을 가지고 나왔는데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주머니 돈도 없고 <laughs> 어느 절로 가야 돼. 생각만 있는 거지 구체적인 저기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적도 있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애들 다 키우면 출가는 간두고 애들 다 키우면 그냥 절에 들어가서 그냥 그렇게 살자 이런 생각을 이제 가지고 살아왔는데, 지금은 그래요. 지금은 이, 이 글 쓰는 거, 제가 시를 쓰는 거 자체가 음, 그런 수도자의 그런 수행과 어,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이 글 쓰는 거 자체가 그런 과정을 내가 지금 걷고 있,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해서 제가 이제 처음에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도 뭐 일기 비슷하게 이제 습작이죠. 해놨던 걸 졸업하고선 제 자필로 써서 그때 한 백 부 정도를 이제 그 저기 하는 거죠. 뭐 그냥 복사해서 출력해서 표지. 그 당시에는 제본 많이 해줬잖아요. 문방구 이런 데서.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 이제 백 부를 냈었는데 한 권도 없죠. 없었는데 어떤 친구가 그걸 가지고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그걸 주더라고요. 굉장히 내가 고마운데. 이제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어, 백수문학에 이제 신인 작품 응모를 해서 거기서 이제 당선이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쭉 글을 쓰게 됐죠. 요새 저기가 이슈잖아요. 비티에스가 일 등 해가지고 그 빌보드 일 등에서 방탄소년단이. 저는 그거 굉장히 기쁘거든요. 저 방탄소년단 팬이라 유튜브 들어가서 그거 보느라고 아주 막 정신 못 차려요. 근데 요번에 그 빌보드 일 등 하는 거 저 굉장히 진짜 기뻤어요. 기뻤는데 그 겉으로 드러난 음악 말고도 개인들이 이렇게 하는 음악들 보면 깊이가 있어요. 깊이가 있고 그 친구들 원래 힙합 하던 친구잖아요. 그 노래 부르는 파트 있는 애들이. 근데 힙합하는 장르에 있는 사람들이 어렵잖아요. 힘들고 사실 그게 언더그라운드고 헝그리 정신이 있어야 되고. 그런데 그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 그 세계에서 변절을 한 거잖아요. 화장을 하고 춤을 추고. 그래서 그런 선택에 대해서 그 친구들이 막 갈등하고 고민하는 그런 걸 이제 많이 봤어요. 봤는데 어쨌거나 지금은 결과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게 옳다고는 말할 수 없어요. 없는데 저 역시도 어, 그 전에는 음, 다작을 하는 저기가 아니었어요. 뭐 한 달에 많이 쓰면 한 편? 그래서 최대한 문구를 줄이고 압축을 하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대중성이랑은 뭐 전혀 뭐 이게 동떨어지게 되죠. 시를 전공한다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뭐 어떤 평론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해석을 하려면 그런데 쓰이면 모를까 대중들이 보기에는 뭐 공감이 안 되는 그런 글이죠. 그래서 어느 순간에 저도 눈을 딱 떠보니까 혼자서 읊는 그 염불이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제 시가 남들은 모르는 염불. 스님들이 염불을 막 외우면 스님들은 알잖아요. 그 뜻을 알고서는 하는 거잖아요. 경구를 다. 근데 일반인들은 모르잖아요. 그냥 그냥 뜻은 모르고 그냥 나무아미타불 뭐 어? 아는 분도 물론 있지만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이게 경구가 돼 있구나. 조금 풀을 필요는 있겠다.
그런 과정에서 또 고민을 방금 말씀드렸던 그 비티에스 친구들이 했던 그런 고민을 저도 이제 많이 했죠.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시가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시인데, 그 접시굽이라는 시예요. 그게 이제 뭐 그래 어렵지도 않고 이해할 만하면서도 어 어느 정도 그 깊이도 있고 이런 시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머니 이제 모시고 제가 살림을 하면서 설거지를 했어요. 살림을 다 했으니까. 근데 설거지를 하다 보니까 그릇 뒤에 보면 굽이 있잖아요. 굽이 있는데 거기를 안 닦아가지고 때가 이렇게 낀 거예요. 그걸 보니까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사람의 일생을 이렇게 보면 결국은 뭐 그걸 접시라고 생각을 하면 거기에 담겼던 물 같던 존재인데, 인생이라는 게 뭐 결국은 그런 보잘것없는 그런, 사실 어떻게 보면 큰 그 우주의 관점을 보면 살면서 어 너무 아웅다웅하고 어 그랬구나, 어 외면을 했구나, 관계라든지 아니면 그게 제 자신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그게 쓴 거예요. 접시굽이라는 그런 시인데, 이게 해거름의 설거지라는 거는 결국 이제 제 나이를 형성한 거예요. 저, 저도 이제 시흔이 넘어가고 그러니까 설거지라는 건 말 그대로 이제, 이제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지금은 이제 뭘 쌓아가기보다는 이제까지 가지고 있던 것을 정리를 해야 될 시기인데, 나를 뒤, 되돌아보니까, 음, 뭐 살고 죽는 게 뭐 말씀처럼 접시에 담긴 물보다 나을 게 없으면서, 음, 때를, 때만 쌓아놓은 거죠. 때만. 그래서 이제 그런 나의 무관심, 외면을 받치고 있던 거잖아요. 내 삶이라는 그릇을 받치고 있던 굽이잖아요. 거기에 낀 때, 그러니까 어제라든지 뭐 내가 뭐 미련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걸 이제 내가 이제 이제 확실하게 마주본다. 이제 뭐 그런 뜻으로 이제 쓴 시예요. 근데 이것도 뭐 어려운가요? 안 어렵죠? 이런 건? 이 정도면? 네. 그래서 지금은 뭐 그렇다고 제가 그 함축적인 시를 안 쓰는 건 아니에요. 그, 그것도 쓰는데, 어, 한편으로는 또 그렇게 좀 대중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시를 쓰려고 이제 지금은 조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시를 쓴다는 거는 그거 자체가 자기에 대한, 뭐 작게 보면 자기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거죠. 계속 끝없는 질문이죠. 끝없는 질문. 우선 그 글을 제가 이제 그 글을 앞으로 쓸 사람들한테 그 당부를 드린다면, 어, 첫째는 기본에 충실해야 될 것 같아요. 기본. 시간 뭐 그 심상이라든지 운율이라든지 주제라든지 그거에 들어가서 이제 시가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어 물론 뭐 전문적인 뭐 시를 쓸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시를 쓴다고 하는 사람이면 그 기본은 항상 가지고 그 틀을, 그 범주를 크게 벗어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이미지도 있어야 되고 음, 위트도 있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위트도 있어야 되는 거고, 어, 그러니까 껍질을 홀딱 벗기면 안 되는 거고, 항상 창작을 할 때는. 어, 그래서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과 C라는 사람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글, 저는 이제 그런 글을 지금 못 쓰고 있지만 그런 글을 좀 이제 좀 썼으면, 선한 마음이죠. 선한 마음, 항상 마음을 그런 걸 가지고 창작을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